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우리 인간은 어, 생활을 하면서 속고 속이는 세상에 살아간다고 하는데, 땅이라고 하는 것은 절대 우리 인간을 속이지 않고 땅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김형선 박사의 저서 땅은 거짓말하지 않는데, 않는다 사세본이 어, 최근에 출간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기본을 넘어 고수의 스킬까지 어, 땅에 관련된 전반적인 내용으로 해서 청년정신 출판사에서 사백 쪽에 가까운 그 땅은 거짓말하지 않는다는 책을 최근에 출간을 하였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아시다시피 기본을 넘어서 고수의 스킬까지 땅은 거짓말하지 않는다는 그러한 주제로 해서 김형선 박사의 부동산 연구소에서 어, 용인시와 안성시의 토지와 땅을 전문적으로 연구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땅은 거짓말하지 않는다, 이 책의 내용을 간단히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옛말에 길이 없으면 가지를 말라고 했습니다. 부동산, 특히 땅 투자에 대한 정보는 넘칩니다. 그럼에도 막상 현실에 적응하고자 하면은 막막한 것이 사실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핵심이 빠져 있기 때문입니다. 땅은 거짓말하지 않는 이 책은 토지 전문가로서 대학 강단과 현장에서 수십 년 세월을 보내는 동안 보고 듣고 공부하면서 깨우쳤던 저자의 토지 투자에 대한 그런 진심 어린 조언을 담고 있습니다. 쉽게 읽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결과는 무겁습니다. 기본에서 시작해서 전문가들의 스킬까지 아주 쉽게 일러주는 책은 드물지만 이 책은 그 범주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의 내용에 간단한 내용을 한번 보시면은 재테크의 활용점정은 땅이다. 그래서 미래의 꿈을 사는 땅 투자. 왜 부동산 투자인가? 대한민국 투자의 대명사는 누가 뭐라고 해도 부동산이고, 부동산 투자는 노력만 한다면 얼마든지 정보 파악이 가능하다는 내용입니다. 제이 장에서는 고수로 가는 내공 쌓기입니다. 좌우명으로 삼아야 할 투자 십 계명, 땅 투자는 마라톤이고 접근성이 좋은 땅은 복덩어리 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대박을 노리기 전에 땅을 먼저 이해를 해야 됩니다. 땅을 파악하는 고수의 안목 따라가기, 안목을 키우는 방법이 되겠죠. 농지와 임야 투자의 바로 알기.
그 다음에 땅의 가치에 투자하고 용도 변경 지역에 투자를 안 하는 그런 내용들, 그리고 땅의 가치를 알기 위해서는 직접 확인하고 땅값은 귀신도 모르기 때문에 현장 답사를 하는 그런 요령이 나와 있습니다. 사 장에서는 대박을 가져오는 땅 투자 실전 스킬이 있고 고수들의 스킬 가져오는 방법에서 맹지 탈출이 있고요. 분할과 합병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자도 성형수술하면은 이뻐지듯이 못생긴 땅을 성형, 성형을 하면은 성토라든지 그러면 그만큼 땅의 가치는 올라간다는 겁니다. 어, 오 장에서는 성공과 실패 사례로 배우는 땅 투자 전략입니다. 땅 투자 성공 사례에서 용인 지역의 투자 사례라든지 또는 세종시 안성 또는 그 일정한 금액으로 투자를 해서 대박을 친 그런 성공 사례가 있는가 하면은 땅 투자 실패 사례가 있습니다. 성급한 판단으로 실패하고 남의 말을 듣고 유혹에 빠져서 또 기획부동산에 속아서 그러한 땅을 산 그런 사례, 이런 사례를 중심으로 하고, 마지막으로 이 책의 부록에서는 어, 김형선 박사의 부동산 연구소에서 직접 연구하고 있는 용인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 클러스터의 그 진행 상황을 정리해봤고요. 어, 부록 이에서는 용인의 땅을 주목하라 하면서 용인의 개발, 그리고 어, 용인의 교통 상황이라든지 이런 용인의 호재를 담아봤습니다. 그리고 부동산 투자는 왜 안성인가 그래서 안성을 직접 그 분석을 하고 안성의 도시 기본계획 같은 것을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김형선 박사가 선정한 땅 투자 명언 백선, 어, 이런 내용으로 해서 어, 땅은 거짓말하지 않는다는 책을 어, 정리를 해봤는데, 자, 이 영상을 듣고 계신 분 부자가 되고 싶으십니까? 그렇다면 먼저 땅을 공부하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누구나 부자는 꿈꿉니다. 그러나 누구나 부자가 되지는 않습니다. 그렇다면 부자와 그렇지 않은 수많은 사람들 사이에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그러한 비법을 제시한 것이 땅은 거짓말하지 않는 바로 이 책이 되겠습니다. 투자하기 전에 먼저 공부를 해야 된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어, 초보 투자자들을 노리는 부동산 사기꾼들의 수법에 방지하는 방법에 이르기까지 어, 이 책 한 권으로 땅은 거짓말하지 않는다로 쉽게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김형선 박사의 부동산 투자 연구소에서 용인시와 안성 땅을 집중적으로 연구 분석하면서 땅은 거짓말하지 않는다는 이 책을 여러분들이 한번 읽어보신다고 한다면은 아주 도움이 많이 될 것으로 사료가 됩니다. 어, 이 책은 지금 인터넷이라든지 또는, 어, 전국 유명 서점에, 어, 지금 출간이 돼서, 어, 어제서부터 배포가 되었으니까 어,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어, 이 책을 그 구입을 하셔서 땅 부자 또는 부동산 재테크로 해서 특히 땅으로 해서 부자가 되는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미래의 꿈을 사는 땅 투자, 땅을 가지고 있는 가치를 한눈에 파악하여 고수익을 끌어내는 땅 투자 고수들의 스킬을 익혀야 될 것입니다. 어, 땅을 투자를 할까? 그냥 기다려야 될까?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면 자신의 삶을 결정할 수 있는 갈림길에서 엄청난 갈등을 느낄 수밖에 없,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공부를 해야 됩니다. 단순히 학창시절 중간고사를 준, 준비하는 정도가 아니라 나의 삶을 결정하게 될 투자를 염두에 두고 있다고 한다면 부동산 투자를 여러분들에게 권장하면서 그 중에서도 땅 투자를 여러분들에게 권장하고 있습니다. 반드시 부동산 투자, 땅 투자에서 익혀야 하는 필요한 핵심적인 지식, 지혜가 바로 이 책에 나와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인간은 속고 속이는 세상에 산다고는 하지만은 땅은 절대로 거짓말하지 않는다는 책 제목과 같이 여러분들이 땅 투자로 해서 부자가 되시기를 간절히 염원하면서 오늘 땅은 거짓말하지 않는다는 저의 저서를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렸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